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육일 밤 열 시 사십오 분. 증도가를 한번 읽어, 읽어볼까요? 증도가가 좀 너무 긴데 잠깐 보자고. 증도, 증도가. 그대는 보지 못하였는가? 보, 보지, 그대는 보지 못하는가? 배움이 끊어지고 할 일이 없는 한가한 도인은 망상을 제하지도 아니하고 진실을 구하지도 않음이라. 무명실성이 곧 불성이고 환화공신이 곧 법신이다. 육신이 법신인 줄 알면 전부가 법신이다. 모든 존재의 자성이 그대로 천진불이다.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드네. <laughs> 배움이 끊어지고 할 일이 없다. 왜 배움이 끊어지냐고. 아직 공부해야 된다고. 할 일이 없다니. 야, 할 일이 없을 때는 없는 거고 아직 공부는 해야 된단 말이야. 망상을 제하지도 아니하고 진실을 구하지도 않음이라. 이게 너무 일찍 하면 안, 너무 일찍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아랫경지에서는. 이건 여래가 이렇게 하는 거야. 여래가. 미륵불이. 이 양반 누구야? 증도가 쓴 양반이. 미륵불이야? 무명실성이고 불성이고. 뭔 소린지 모르겠다. 환화공신이 곧 법신이다. 뭔 소린지 모르겠고. 육신이 법신인 줄 알면 모두가 전부가 법신이다. 땡. 육신은 육신이고 법신은 법신이야. 모든 존재의 자성이 그대로 천진불이다. 이것도 땡. 이런 얘기 자꾸 하면 안 된단 말이야. 자기가 절대경지인 것처럼 말하면 안 된다고. 두 번째, 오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뜬금이다 공, 공연히 오고 간다. 그렇지. 삼독의 물거품이 헛되게 출몰한다. 그렇지. 실상을 증득하니 차별하고 분별할 것이 없더라. 이건 아니다고. 자기가 깨달았다는 소리잖아. 찰나의 아비업을, 아비업을 멸각한다. 이것도 아니라고. 아니군요. 아, 이 스님 아직 경, 경지가 안 되는데 쟤 너무 높은 얘기를 하는 거야. 자기가 그거, 그거, 그거가 되는 것처럼. 이게 왜 그러냐면 경지가 높아질수록, 어? 경지가 높아질수록 근접해질수록 깨달은 게 그 여래, 여래의 경지에 근접해 갈수록, 어, 여래가 하는 얘기가 와닿아요. 마음속, 마음에 와닿는다고. 그래서 진짜 그렇구나. 아이고. 이렇게 되면서 점점 그 부처님에 대한 믿음이 확고해지죠.
그게 십지보살 아라한의 그 특징이란 말이야. 지금 이 스님이 하는 얘기들이 보면 십지보살 아라한의 얘기 같죠? 세 번째, 만약 거짓말을 가지고 중생들을 속인다면 발설지옥에 들어가서 모래수와 같이 많은 세월을 보내는 고통을 자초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이것이 원형불이 한마디 해주죠. 이 경지가 높아지면서 여래와 가까워지면서 점점 여래가 하는 말을 이제 와닿, 자기가 와닿거든. 야, 이렇구나 하면서 와닿거든. 그래서 설명을 하고 해설을 하다 보면 마치 자기가 여래가 미륵불이 된 것처럼 이렇게 말을 하게 되는데, 이것은 거짓말이 아니기 때문에, 음, 자기가 좀 많이 와닿아서 그렇게 말하는 거기 때문에, 마치 부처님처럼 말하는 거기 때문에, 네가 부처도 아닌데 부처냐, 부처인 것처럼 거짓말을 하느냐 이렇게 엄격하게 따져, 따져 물으면 엄격하게 따져 물겠지만, 묻겠지만 이 경지가 올라가면서 그렇게, 그렇게 점점 자기가 부처님이 직접 된 것처럼 이렇게 얘기가 된다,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게 어떻게 잘난 척하는 그런 거라기보다도 점점 그게 석가모니불이 말씀하신 게 와닿는단 말이야, 좀. 응? 그래서 그렇게 뭐 그렇게 지옥에까지 그렇게 떨어뜨리고 그러진 않는데, 어? 그렇게 떨어뜨리진 않는데 조금 조금은 떨어뜨리지. <laughs> 왜냐면 아직 아직 네가 아직 여래 경지에 비하면 이게 십지보살 알아 아니면 아직 발톱에 때도 안 되는데, 어? 마치 여래가 다 된 것처럼 말하는구나, 이 건방진 놈 같으니라고 해가지고 지옥으로 좀 떨어뜨리긴 하는데, 이렇게 너무 그렇게 가혹하게 하진 않는 이유가, 모든 수행자들이 수행의 경지가 이렇게 높아질수록 자기가 마치 부처님인 것처럼 떵떵거리게 돼요. 누구나. 그래서 그것은 큰 허물은 아니지만 허물은 허물이기 때문에 참회 기도는 가끔씩 올리면서 그런 소리를 하는 것이다. 알겠어요? 참회 기도를 좀 하면서, 부처님 내가 혹시 건방지거나 자만심에 빠지진 않았습니까? 하고 참회 기도를 올립니다. 잘 봐주십시오. 이렇게 참회 기도를 하면서 이런 말도 하고 덩, 당당하게 하는 거야. 도인은 당당해야 돼, 마음이. 웅, 웅, 내가 저번에 옛날에 뭐 종이 구겨놓은 거 얘기했죠. 이 구겨진 종이처럼 이렇게 있으면 안 되고, 종이가 활짝 펴져가지고 그래서 다리미질도 아니고 무슨 이상한 가, 그걸 해서 다시 빤빤한 종이가 돼야 돼. 구, 구김의 그, 그 자국이 하나도 없는 빤빤한 종이가 돼야 된다고. 도인은 그렇게 마음이 활짝 열려서 당당하게 펴져야 돼요. 어, 어디 웅크리거나 이렇게 주저주저하거나 그러면 안 돼. 근데 원형불은 맨날 주저주저하고 <laughs> 깨갱하고 그러지. 아이고 미안해라. 음, 그 마음 자체 굉장히 중요하다고.
어, 이 무명실성이 곧 불성이고, 무명실성이라는 말은 뭐야? 동각역 여래선, 동각이 여래선이고 환화공성이 즉 법신, 이러한 여래 경지가, 이러한 경지가 여래가 체득한 여래선을 알 것 같으면 뭐, 아, 복잡해. 육바라밀 하나 다, 육, 육도만행, 육도만행 체중원. 이게 아직, 그러니까 동각이 여래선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 응? 육도만행 체중원, 만행, 일반인들의 만행, 일반인들의 행동을 하는데도 거기에서도 이제, 이제 깨달음이 있고 뭐 이렇다 이런 건데, 아직 이게 안 돼, 아, 안, 십지보살 아라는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고. 만행을 조심해야 된다고. 꿈, 목리, 목리명명 육도취. 꿈속에는 분명하고 분명, 분명, 분명하고 분명하게 육취가 있다. 뭐 깨달은 뒤에는 텅 비고 텅 비어서 삼천 대천 세계마저 없더라. 요건 이제 공에 빠진 거죠. 삼천 대천 세계가 없다. 없다로 빠진 거야. 있지도 않고 없지도 않다. <laughs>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야. 텅 비고 텅 비어서 삼천 대천 세계마저 없더라. 텅 비고 텅 비었다. 이게 공에 빠지면 이렇게 돼요. 죄니 복이니 하는 것이 없고 손해니 이익이니 하는 것이 없다. 좋은 말이다. 정멸하는 선풍 가운데 묻고 찾지를 마라. 좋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계속 내가 하는 말이, 이 증도가도 이게 공에 빠진 분 스님의 저기 증도가라서 이런 게 어 좋은 말이긴 한데 다 공에 빠져 있는 말이에요. 죄인이 복이니 하니 하는 것이 없고 있어요. 손해니 이익이니 하는 것이 없다. 있다고. 잘못된 말이네요. 아, 잘못된 말이 아니고 이 스님이 수행 경지가 굉장히 높아져서 없다 하는 곳에 공부가 드디어 된 거야. 죄니 복이니 하는 것이 유라는 것이 다 없고 손해니 이익이라고 하는 유라는 것이 다 없다. 지금 색즉시공을 말하는 거야. 알았어요? 근데 이 색즉시공이 어, 공에 빠진 이, 이 선불교에서는 이걸 색즉시공을 제대로 체득을 하고 이렇게 시, 이렇게 시로 읊을 정도가 되면은 공공부가 정말 잘 된 거고, 다만 이 스님들이 뭐를 해야 되냐면 공즉시색의 공부를 하려면 다시 색계천으로 내려오셔야 된다고. 아직 색계천 공부가 안, 된, 안 됐단 말이야. 허공 공부만 됐다고. 적멸한 사, 적멸한 성품 가운데 묻고 찾지를 마라. 이것도 공의, 공의 관점에서는 맞는 말인데 유의 관점에서는 틀렸죠? 음. 예전에는 때가 묻은 거울을 일찍이 닦지를 못했었는데 금일에는 분명하게 거울을 쪼개었다. <laughs> 어? 거울을 쪼갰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거울, 때 묻은 거울을 예전에는 닦지 못했는데 때 묻은 거울이 닦지 못했다는 건 뭐냐면 이게 신통력이 안, 없다는 얘기야. 맑은 거울이 되어야 오신통이 생기거든. 응? 그래서 그걸 못했는데 그럼 지금은 닦았느냐, 닦아서 오신통이 되느냐 하니까 금일에는 분명하게 거울을 쪼개었다. 쪼갰다는 건 뭐예요? 육신통 공부를 안 했다는 얘기지. 유해 색계천 공부를 안 하고 쪼개서 없어, 없음으로 가버렸지. 그럼 무의 공부를 한 거야. 공의 공부를. 아, 이 스님들이 전부 공에 엄청 빠졌네요. 아니, 공에 빠지는 게 나쁜 게 아니고 공공부를 마, 석가모니가 뭐라고 주장, 주장이냐면 유공부를 마치고 무공부를 다 마치고 이렇게 두 가지를 다 마쳐라 이렇게거든. 그래서 지금 공공부를 마치면 무공부를 마치면 저런 소리가 나온단 말이야. 근데 유공부를 마치면은 뭐라고? 신통력이 자유자재한 이야기를 해. 근데 지금 신통력 얘기는 하나도 안 나오죠? 신기하죠? 이게 <laughs> 재밌다고. 도인들도 이렇게 견해 차이가 있고 견해가 다르, 한 곳에 빠져버리면 이렇게 다. 누가 무념이라고 했던가, 누가 무명생이라고 했던, 무생멸이라고 했던가. 만약 실로 생멸이 없다면 불생도 없으니 나무로 만든 사람에게 불러서 물어보아라. 부처를 구하기 위해서 공을 베푸는 것이 언제 이루어질 것인가? 조만간에 이루어질 것인가? 뭔 소리야? 사대를 놓아버리고 잡지를 마라. 고유하고 멸한 아무것도 없는 적멸한 성품 마음, 마음 가운데에서 마시고 식음을 따라라. 그건 아니란 말이야. 뭐야? 스님도 이거 잘못 아실 수 있는데, 고유하고 멸한 아무것도 없는 적멸한 성품 가운데서 마, 마시고 식음을 따라라. 그렇지 않아요. 원형불은 신사임당 주면 아싸 그래가지고 막 돈 샌다고. 어? 밥 먹을 때는 아이씨 존나 맛있어. 아 이건 별로 맛없어. 어? 맛있고 맛없고, 어? 좋아하고 싫어하고 이런 걸 다 그대로 그냥 하는 거야. 근데 고유하고 멸한 아무것도 없는 적멸한 성품 가운데서 마시라니까 <laughs> 얼마나 고상하게 마시냐고. 어? 이렇게 하실 필요 없는데 이게 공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이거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하신다. 응?
섹스를 할 때는 그냥 섹스 쾌락에 빠지고 마누라에 빠지, 여, 여자에 빠지라고, 푹 빠지라고. 음욕에, 음욕에 불타오르란 말이야. 근데 이 스님들은 이제 <laughs> 공에, 공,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무념무상으로 이렇게 조용하게 고요한 상태에서 섹스를 한다. <laughs> 여자가 화내겠군요. 그렇지. <laughs> 어? 이 새끼가 <laughs> 반응이 없어. 응? 재행무상일체공 즉시열의 대원각. 아직 열의 대원각이 아니에요, 이 스님은. 근데 이제 가, 다, 다가간 거예요. 다가가니까 이런 말이 나온다고. 열의 대원각은 뭐라고? 그냥 대원각이 중요한 게 아니고 신통력이 무제한이 열려야 된다니까. 유공부가 맞춰졌기 때문에 신통력이 무제한이 되고 무공부가 맞춰졌기 때문에 모든 게 없다. 어? 있기는 뭐가 있어 이 새끼들아. 그래서 이 말이 두, 두, 두 개가 동시에 나와야 되는데 지금 이 스님은 모든 게 없다 이쪽은 나오는데 신통력이 자유자재하다 이 얘기는 안 나오잖아. 알았어요? 이게 십지보살 아라한들이 공공부를 많이 하신 십지보살 아라한들은 이렇게 된다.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사이비는 아니야. 왜? 공공부가 이렇게 시가 이렇게 탁탁탁 나올 정도로 공공부가 완전히 됐기 때문에 이제 다음 생에든 다다음 생에든 언젠가는 이제 유공부를 배워서 신통력을 공부하면 이제 공부가 끝나는 거야. 응? 오강 결정적인 말씀과 진리를 표하는 승려를 뭐야 이거야. 결정설 표진승. 어떤 사람이 있어서 긍정하지 아니할 땐 정에 맡겨서 따져보아라. 근원을 바로 꺾은 것은 깨달은 분이 인가한 바요. 부처님이 인가한 바요. 잎을 따고 가지를 찾는 것은 내가 능하지 못함이로다. 어, 이게 뭐냐면 스님들이 이제 공에 빠진 그 진제, 진제 쪽으로 말씀하시는, 진제가 이제 공해 쪽에, 공해 얘기고, 소, 속제가 이게 유의 얘기거든, 신통력 얘기거든. 그래서 스님들이 진제를 좋아한다, 공을 좋아한다 할 때 진제를 이제 설명, 설법하고 하시는 분들을, 어? 스님을 만났을 때 어떤 사람이 있어서 긍정하지 아니하지, 긍정하지 않는다고 할 때는 정에 맡겨서 따져보라 했을 때 정에 맡긴다, 정에 맡겨서 따져본다는 게 뭐냐면 신통력 얘기예요. 신통력을 살펴보는 거야.
근원을 바로 꺾은 것은 깨달은 분이 인가한 바요. 부처님이 인가한 바요. 왜냐면 이 진제로 공부를 해서 깨닫, 깨닫는 공부가 있다 해가지고 석가모니불이 가르쳤거든. 공의 공쪽으로 공부하는 길이 있다. 잎을 따지고 가지를 찾는 것은 잎과 가지 이게, 이게 뭐냐 하면 신통력 얘기야. 내가 능하지 못함이로다. 내가 아직 신통력은 못 쓴다. 그럼에도 어, 나는 깨달음이 맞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마니주를 사람들이 알지 못하니 여래의 창고 속에 친히 거두어 드렸도다. 여섯 가지 신통 묘용이 공화되 공하지 아니하고 한 덩어리의 둥근 광명이 색이면서 색이 아니로다. 뭐, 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신통력 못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신통력이 없는데도 이제 공공부 쪽으로 이제 공부하신 우리 스님들이 보통 이렇게 이게 지금 육조 혜능 스님의 제자라니까 공, 공공부 쪽으로 공부하신 분들의 특징은 뭐라고 하냐면 신통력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그래서 그게 내가 못하지만 음, 내가 깨달았느니라 이렇게 말하거든요. 근데 그게 잘못된 거라고. 어? 신통력이 아직 안 되면은 아직 공부가 절반만 된 거라고. 공쪽만. 신통력은 유쪽이거든요. 그래서 공쪽만 성불을 하면, 공쪽만으로 공부를 해서 성불을 하고 뭐 해서 경지가 됐다 뭐 이렇게 주장하면 이분들이 어떻게 뭐라고 신통력을 어떻게 말하냐 하면 신통력은 별게 아니지만 언젠가 생긴다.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거든. 어? 아, 그래, 아, 그렇지 않고 신통력은 죽어라 공부해야 되는 거야. 공쪽의 세계는 돈오가 있지만 신통력의 세계는 돈오가 없기 때문에 신통력 공부하는 기간이 굉장히 오래, 오래 걸린다고. 어려운 얘기예요. 그래서 그 우리 스님들의 통설은 뭐라고? 공공부를 해서 진여 본성을 단박에 깨닫고 신통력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다. <laughs> 어? 이게 십지보살 아라한의 경지다. 견해다. 십이지 여래 견해는 뭐라고? 공공부는 별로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서 하지 않아도 되고 육신통만 제대로 여섯 가지 신통력만 제대로 얻어라. 어, 그러면 성, 십이지 여래, 여래니라 이런 거고. 십지부, 십지보살 아라한과 십이지 여래의 차이를 알겠어요? 십이지 여래는 왜 공공부는 하지 말라거나 또 별게 아니라고 생각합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 오십, 육신통이 레벨업이 될 때, 어? 그냥 레벨업이 되는 게 아니고 유해 공부만 하는 게 아니고 육신통이 레벨업을 되면서 하나하나 생길 때 공공부가, 공공부가 잘 돼야지만 경지상승이 육신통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공공부를 따로 하지 않는, 않고 육신통 공부를 할 때 공공부가 그냥 같이 들어온다고. 뭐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그냥 신통력이 생기는 게 아니란 말이야. 유의 세계니까 그냥 유공부만 하면 되죠. 아니, 그게 아니고 공공부가 들어가야 신통력이 유, 레벨, 그 다음 신통력이 생기고 다음 생기, 처음에 천안통에서는 그렇게 공공부가 필요 없는데 저 누진통 쪽으로 가, 다가갈수록 점점 레벨이 올라갈수록 타심통 뭐 이럴 때는 공공부가 많이 돼야 이게 그 신통력이 열려요. 유의 세계인데도. 그래서 합쳐져 있단 말이야. 에휴, 그렇다. 근데 이제 신통력에 대해서 이렇게 그냥 말로만 적당히 넘어가려고 그런다. <laughs> 응? 전형적인 이 저기 공공부 하시는 분이다. 제육 강. 어, 다섯 가지 눈을 청정하게 하고 다섯 가지 힘을 얻는 것은 즉 오직 증득해야 하고 이 알고 측량하긴 측량 알고 측량하기는 어렵다. 당연하지. 실무니까 알고 측량하는 것보다 실제로 얻어야 된다. 거울 속의 형상을 보는 것은 어렵지 아니하나 물 가운데 달을 잡는 것은 어찌 얻을 수 있겠는가. 이건 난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네. 거울 속의 형상을 보는 것과 물 가운데 달을 잡는 것과 같은 얘기거든? 다른 얘기라고 말씀하셨네. 거울 속의 형상을 보는 것은 어렵지 아니하나 물 가운데 달을 잡는 것은 어찌 얻을 수 있겠는가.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 넘어가자. 뭐 해설 잘하신 분들이 있겠죠. 그 얘기 들어보면 되겠고. 나는 잘 모르겠다. 그건 지금, 지금 딱 들어봐도 뭔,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 느낌이 안 온다. 제칠 강. 어떤 속된 일에, 어떤 속된 일, 세상 일, 번뇌, 망상, 불필요한 것들이 이런 것과 더불어 함께하지 않는다. 상독행, 상독보. 모르겠다. 뭔 소리인지. 통달한 사람끼리는 열반의 길에서 같이 노닌다. 공공부를 해서 지금 깨달았다고 주장하시는 분들은 공공부를 해서 깨달았다고 주장하는 분들과만 어울려서 놀아야 돼요. 끼리끼리라고. 그래서 신통력 얘기하는 양반이 나타나면 발로 차버려야 된다고. 공부, 체계가 좀 다른, 다르단 말이야. 곡조는 예스럽, 예스럽고 정신은 맑으며 그 가풍은 스스로 높다. 얼굴은 초췌하고 뺨은 아주 깡말라 얼핏 사람 같지 않아서 사람들이 돌아보지 않는다. 뭔 소리야. 궁색한 부처님의 제자 입으로는 가난하다고 하지만은 실은 이 몸이 이 육신이 처하는 상황들을 가난하지 도가 아니, 도가 가난한 것은 아니다. 그 육신이 가난한 거야. 응. 도가 가난한 것은 아니다. 가난한 입장으로는 몸에 항상 누가를 입었고, 뭐야? 모르겠, 누갈이 뭐냐? 모르겠다. <laughs> 도의 입장으로서는 마음에 무가진보를 감추, 감추고 있다. 그렇지. 값으로 매길 수 없는 진보는 그 사용이 끝날 때가 없어. 사람들을 이롭게 하고 때를 맞춰주는 데 있어서 마침내 아끼지 아니한다. 이거는 근데 신통력 얘기인데 이스님이 하시네. 이 말을. 아직 이거 신통력 못 하시는 분이야.
삼신이 내 마음 가운데 엄안히 갇혔다. 팔해탈 육신통 이것도 마음의 땅의 도장이다. 맞는 말인데 아직 육신통 공부를 안 하셨다고. 마음의, 마음의 도, 마음의 이야기, 이야기인데 팔, 육신통이 마음의 이야기인 것은 맞는데 공부를 해야지만 얻는 거예요. 그냥 생기는 게 아니야. 선종에선 잘못 말, 가르치는 게 자연히 생긴다. 성불하고 나면, 돈오하고 나면 자연히 신, 육신통이 생긴다. 이러는데 잘못 하시는 거야. 육신통 공부가 더 어렵고 돈 공부는 별로 어려, 따로 할 필요가 없는, 없, 없는 것이다. 이게 정확한 얘기예요. 상근기는 한, 팔 강. 상근기는 한번 해결하면 일체를 다 마치고, 중근기, 하근기는 많이 들어도 많이, 마, 많이 믿지를 않는다. 중요한 얘기죠. 자꾸 주저주저 한다고. 그게 중근기, 하근기의 특징이에요. 상근기는 뭐라고? 그냥 단박에 믿어버려. 근데 상근기가 문제가 뭐예요? 사기꾼한테 당할 수 있지. 응. 그래서 똑똑한 상근기여야 돼. 멍청한 상근기가 되면 사기꾼한테 그냥 평생 믿어버린다고. 다만 스스로 가, 가슴 가운데 때 묻은 옷을 벗어버리거니 누가 능히 밖을 향해서 정진을 사랑할 것인가. 다른 사람이 비방하는데 맡기고 다른 사람이 그르다고 하는데 맡겨두어라. 다른 사람들이 비방을 많이 한다. 경지가 올라가면 비방을 많이 해요. 어, 그게 뭐였냐면 자기가 잘 모르면서 네가 뭘 아냐 이런다고. <laughs> 어? 그래, 그, 그러면은 이제 진짜 도인은 뭐라고? 그럼 너는 뭘 얼마나 알길래 <laughs> 나, 나한테 와서 이렇게 에이씨, 똥구멍도 못 보는 새끼가 말이야. 어? 어디 뭐 도를 안다고 그 까불고 앉아있어. 도가 누지 똥개냐 이 새끼야? <laughs> 이렇게 서, 서로 그런다. 서로 서로 비방한다고. 어? 그럼 누가 누가 맞는 거예요 결국은? 경지가 더 높은 양반이 맞는 얘기겠지? 근데 그게 비방하는 양반도 경지가 아예 제로면은 비방도 못해. 경지가 어느 정도 상당히 올라왔기 때문에 비방하는 거야. 도토리 키재기일 수 있네요. 그렇지. 근데 갑자기 이제 십이지 열애가 원형불이 나타나가지고 하늘과 땅 차이가 나가지고 이 새끼들이 도토리 키재고 앉아가 아니야. 장난 아니야 지금? 다, 다들 똥구멍도 못, 똥구멍도 못 보잖아. 노란띠도 아니잖아. 도인이 철학자냐 임마? 학자냐? 말만 잘하면 되게? 아니에요. 공으로 저기 공공부를 해서 명상을 해서 증득한 게 있어요. 아 미안한데 공공부는 증, 증득할 수가 없다고 반야심경에 나온다니까. 무, 무지영 무득. 응? 공공부는 증, 증득하는 게 없어. 그럼 네가 유공부를 했냐? 유공부는 신통력 공부인데 똥구멍 보냐? 노란띠.
응? 검은띠 초단은 됐고 노란띠. 원용부는 검은띠 구단 강이야. 이게 어디 체계에서? 봉우 선생님이 말한 구계법론이라는 체계인데, 봉우 선생님이 말한 구계법론이라는 체계는 순전히 유의 세계, 즉 색계천의 그 신통력의 세계만 등급을 나눈 거야. 검은띠 구단으로. 그래서 고, 공공부, 무해공부, 공, 공공부는 이게 봉우 선생님이 아예 건드리질 않았다고. 근데 뭐? 아까 말했지만 공공부에서 깨달음을 얻었네, 뭐네, 성불했네, 돈오를 했네 하는데, 미안한데 석가모니불은 반야심경에서 공공불에서는 무지역 무득이라서 뭔가 깨달을 수 있는 게 없다. 공공부는. 근데 공공부를 했다면서 돈오를 했대. 아이씨. 어? 뭐냐? 유공부를 한 거냐? 어? 유공부를 하면 깨달음이 있어요. 증득하는 게 있다. 무지역 무득, 무득이 아니고 유, 신, 신통력의 세계, 색계천의 세계는 유의 세계이기 때문에 어둠이 있어요. 무득이 아니고 유득이야. 어? 그래서 여기서는 경, 공부를 하다가 뭔가를 얻었다. 이게 된단 말이야. 말이. 그래서 그러면 신통력 공부를 네가 했다는 건데, 신통력 공부를 처음에 흰띠는 아무것도 못하는 일반인이고, 일반인만 아니라 도인들도 다 흰띠고 신통력을 못하는 도, 도인들은 노란띠가 되면 이제 폐부를 뚫어보고 심장을 쳐다보고 밑으로 뚝뚝 들어가서, 응? 똥구멍까지 보는데, 노란띠가 넌 똥구멍은 뭐냐? <laughs> 응? 이런 멍청한. <laughs> 그럼 무의 세계에서는 얻을 수가 없고 무득이고 무지역 무득이고, 유의 세계에서는 얻는데 뭐라고? 노란띠가 되냐고. 노란띠가. 스승도 찾기 어려워요. 유의 세계는. 미안한데. 신통력의 세계는 신통력이 실제로 있는 양반을 스승으로 만나야 되는데 신통력이 실제로 있는 양반이 없어요. 미안한데. 응? 무당들이 신통력이 너무 대단해요. 그 무당들 다 엉터리 가짜야. 음. 도인의 세계에서는 무당들은 치질 않아. 도사들은, 도사들은 역술인은 치질 않는다고. 도사와 역술인은 다른 거야. 어? 좀 자꾸 막 짬뽕을 하지 말고 주소 파악 잘하랄 거잖아. 무속인은 무속인 무당이야. 도사는 도인이고. 왜 도인하고 무인 무당하고 섞냐. 뭐 장난 아니야 지금? 어? 아이씨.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밤인데 피곤한데? 열한 시 십 분, 십 분이네.
다른 사람이 비방하는데 맡기고 다른 사람이 그르다고 하는데 맡겨두어라. 그냥 내버려 두어라. 마치 불을 잡고 하늘을 태우는 것이라 한가 스스로 피로할 뿐이다. 나는 그 비방을 들으니 흡사 감로수를 마시는 것 같다. <laughs> 그건 아니다. 원형불은 비방을 들으면 곧바로 다 무간지옥으로 보내. 응, 좆도 아닌 새끼들이 말이야. <laughs> 응, 넌 무간지옥에서 한번 얼마나 잘 사나 한번 보자. 일단 던져놓고 본다고. 녹아서 불가사의한 경계에 물, 물록 들어가는 것, 들어가는 도다. 불가사의한 경계에 들어갔대. 불가, 미안한데 불가사의한 경계는 신통력이 무궁, 무궁무진하다. 네, 지금 이분은 신통력이 하나도 안 되는데 불가사의한 경계에 들어갔다고 자꾸 주장하지. 이게 선종의 주장의 특징이야. 공으로 돈오를 했다는 주장이라고. 그래서 이게 남방불교에서는 쟤들이 뭔 소리 하냐 이러는 거야. 어? 어? 남방불교 맞네요. 아, 남방불교도 헤매고 있어. 왜냐면 석가모니가 유공부 무공부를 가르쳤는데 이게 다 어렵거든요. 그래서 남방불교에서 어렵고 헤매고 앉아있고, 그럼 저기 대승불교 이쪽은 뭐라고? 아니, 그 공공부를 해서 어떻게 돈을 한다 그러냐. <laughs> 어? 신통력도 없으면서 뭐라고? 불가사의한 경계에 물 들어간다고? 단박에 들어간다고? 아이고, 한심한 소리네요. 한심한 소리인데 너무 한심하게만 보시면 안 된다. 이분이 지금 공공부를 엄청나게 많이 했다는 얘기니까. 알았어요? 팔 강까지 하고 구 강은 이제 그만합시다. 피곤하다. 나 잘래. 여기까지.